안녕하세요, 튼튼입니다. 왜 나만 항상 관짝이지? 매번 관짝은 되는데 이유를 모르셨던 분 많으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성좌의 탑 호루스에서 일명 관짝이라 불리는 일 인 타겟이 어떻게 정해지는지 그 비밀을 알려드리면서 어떻게 응용 가능한지 활용 방법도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많은 분들이 여러가지 방법으로 관짝에 대해서 연구해 보셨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저도 처음에는 에이치피, 어택, 마택처럼 능력치가 영향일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나중에는 재련 수치가 영향일 것이다 라고 정말 엉뚱한 추측을 하기까지 하였습니다. 그러다 어떤 추측이 얻어 걸리면 저희 파티에서는 성립되는 기준이 다른 파티에서는 성립이 안 되는, 그야말로 점점 산으로 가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어느 한 분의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경우에 따라 두 개의 디바이스로 게임을 하는데 A 기기를 사용할 때는 관짝이 한 번도 안 되었는데 B 기기를 사용할 때는 대부분 관짝에 걸린다고 하였습니다. 저는 여기서 힌트를 얻었습니다. 관짝은 인스턴트 던전에 가장 마지막으로 진입한 사람입니다. 성좌의 탑 컨텐츠가 나온 이후 저는 항상 같은 분들과 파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같은 분이 관짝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임의로 던전에 가장 마지막으로 진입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 디바이스의 로딩을 임의로 지연시켜 던전에 가장 마지막으로 입장을 해보았습니다. 그 결과 고정 파티에서 항상 관짝이었던 분이 아닌 제가 관짝이 될 수 있었습니다. 파티별 case by case로 상황은 다르겠지만 경우에 따라 잘 활용한다면 보다 수월한 공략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